망하 망도입니다. 자, 여러분, 이번 시간은 생동차 합격의 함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고자 합니다. 동차란 말 들어보셨죠? 그게 무슨 말이냐면 내가 노무사가 되어야겠다라고 결심을 해서 치르게 되는 첫 시험, 일 차 시험과 이 차 시험을 모두 합격하는 것을 동차 합격이라고 합니다. 생이니까 생동차라고 하고, 또 한 단계 건너뛰면 헌동차라고 부르기도 하죠. 자, 오늘은 이 생동차 합격이라는 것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어느 정도 진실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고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우리가 합격수기나 아니면 기타 유튜브 영상을 보면 생동차로 합격했다 글들이 참 많이 올라옵니다. 뭐 영상도 포함해서요. 그런데 뭐 그분들이 잘못됐다는 건 아닙니다. 그분들은 실제로 그렇게 합격을 했고 또한 합격을 했기 때문에 그러한 내용들을 올리는 것이니까요. 물론 어느 정도의 과장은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본질적인 사실은 맞겠죠. 우리는 어느 순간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나도 저렇게 하면 합격할 수 있을까? 나도 그러면 생동차로 동차로 합격할 수 있겠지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합격수기를 쓴 사람이 과연 몇 명이나 있을 것 같습니까? 모두가 합격수기를 쓰나요? 그런 거 아니죠. 그 중에 소수만 합격수기를 씁니다. 그렇죠? 다수가 쓰진 않겠죠. 그런데 종종 우리는 생동차 합격수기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서울 소재 사 년제 대학 아니면 중상위권 대학이라고 좀 솔직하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뭐 비법, 뭐 비상경, 뭐 일 년도 안 돼서 뭐 생동차 합격 이런 거 보셨을 겁니다. 그리고 연애도 그래. 연애도 보면은 진짜 남녀 커플처럼 연애만 안 했다 뿐이지 뭐 존재는 했었다. 공부하는 동안에만 잠깐 서로를 위해 뭐 이렇게 거리를 뒀었고 결국 뭐 커플 관계는 유지하고 있었다. 합격수기를 볼 수가 있죠. 그런데요 여러분, 우리가 여기에서 한 가지 알아두셔야 할 점이 뭐냐면 그분들은요 어차피 되실 분들이에요. 무슨 말이냐면 유해든 뭐든 생동차든 합격했을 분들이에요. 왜? 그분들은 특별한 분들이니까. 그런데 우리는 합격수기나 기타 유튜브 영상을 보면서 착각에 빠지곤 합니다. 나도 저렇게 할 수 있겠지. 아니요, 여러분 저렇게 못합니다. 왜? 여러분은 저 같은 평범한 사람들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렇게 되지 못합니다. 뭐 나도 특별한 사람이 될 수 있어, 나도 저런 사람들하고 똑같아 라고 하실 분들은 그냥 따라서 하시면 돼요. 어차피 모든 건 결과가 증명하니까요. 그분들은요 좋은 학교도 나왔고 그게 아니더라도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의 스펙과 공부 습관이라든지 공부에 대해서 일가견이 있으셨던 분들이에요.
나도 저 사람처럼 돼보겠다, 뭐 말리지 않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저와 같은 지방의 그냥 뭐 대학, 그리고 뭐 스펙 없어, 토익은 대학교 졸업할 때 사백삼십오 점이 전부야, 뭐 이런 사람들, 뭐 기타 등등 뭐 쌓아놓은 것도 없어, 이런 분들이 있으시다면 솔직히 그냥 평범하신 분들이잖아요. 그런 특별한 분들처럼 될 수 있다라고 정말 생각을 하시는 겁니까? 여러분은 저 같은 사람입니다. 평범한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세요. 여러분이 뭐 기타 등등 객관적 자료에 의해서 좋은 학교도 뭐 아니었고, 공부에 원래 일가견이 있던 사람도 아니었고, 설사 그렇다 하더라도 생동차로 합격하는 분들이 간혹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그분들은 자기가 특별하다는 것을 되고 나서 아는 겁니다. 내가 특별한 사람이고 아니고를 어떻게 압니까? 좋은 대학 나와도 떨어져요. 그런데 그냥 합격하고 나니까, 합격하고 보니까 내가 이런 사람이었다라는 것을 그제서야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은 아니기 때문에요. 저 같은 평범한 사람이기 때문에 이 생동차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실 필요가 있어요. 그 사람들처럼 따라 산다고 정말 그 사람처럼 합격할 수가 있을까요? 안 됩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되냐? 최소한 유예생의 마음가짐으로 임해야 한다고 생각을 해요. 또 어떤 분은 생동차로 합격해야겠다는 그런 마음가짐으로 해야 뭐 다음 시험에 좋더라, 뭐 이런 생각을 가지신 분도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일 차 시험과 이 차 시험은 삼 개월 정도의 간격밖에 없습니다. 근데 그 간격 동안에 여러분이 핵심 포인트만 딱딱 집어서 뭐 그것만 달달달 외워서 시험 들어가서 뭐 떨어졌어. 그래, 뭐 어차피 나는 뭐 유예생 생각하고 있었어 라고 쳐도 그 삼 개월의 시간 동안 여러분이 요약식으로 제대로 공부를 안 하고 그냥 달달달 외우기만 했을 확률이 높아요. 그러면 결과적으로 유예생이 되더라도 오히려 그냥 처음부터 유예생이었던 분들에 비해서 더 안 좋은 결과를 낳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왜? 공부 커리큘럼이 다르니까. 어느 누군가는 그 삼 개월 동안 일 차 시험만 딱 합격해놓고 그냥 운동을 했을 수도 있고요, 놀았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공부를 하더라도 그냥 기본 이론부터 뭐 연기부터 봤을 수도 있어요. 차라리 그런 분들이 어차피 유예가 될 거면 차라리 더 낫다는 거죠. 생동차로 열심히 해야겠다라고 했는데 그렇게 해서 안 됐어. 그래도 나는 했으니까 자, 이제 유예로 도전해보자. 그런데 여러분, 유예생으로 도전한다고 했을 때 여러분이 처음부터 유예생으로 시작했던 분들에 비해서 뭐 크게 나을 게 있을 것 같습니까? 없습니다. 어차피요, 공부의 절대량이 백이라고 치면 백십이든 백이십이든 그건 상관이 없어요. 어차피 절대 공부량 백을 채웠다면 백십이든 백이십이든 어차피 누가 합격할지 알 수가 없는 거죠. 실제 시험 치기 전까지는요. 그 삼 개월간의 여유기간 동안 기본 이론을 더 충실하게 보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실제로 그래요. 뭐 생동차 엄청 많은 것처럼 보이죠. 많지 않습니다, 생각보다. 그런데 여러분들은 이제 그런 것에 쉽게 현혹이 된다는 거죠. 또 어쩔 수 없는 수험생의 마음이기도 합니다. 그렇게 쉬운 시험이면 다 합격하지.
응? 저도 뭐 특별한 거 없어요. 평범하게 유예생 테크트리로 그냥 유예생 합격한 사람입니다. 여러분들도 저처럼 평범한 사람이라고 의식을 하고 공부를 하시는 게 낫다는 거예요. 뭐 내가 학벌이 좋다, 원래 똑똑하다, 머리가 좋다, 공부 좀 해봤다, 이런 사람들은 그냥 생동차 하시면 됩니다. 생동차를 아예 하지 말라는 말은 아니에요. 내가 자신 있으면 하는 건데, 이왕이면 생동차를 확실하게 노릴 거면 일 년 이상의 수험기간이 보장되신 분들은 뭐 생동차 당연히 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그게 안 되신 분들이 그 해 초에 시작해가지고 합격해보겠다? 이거는 좀 어렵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 합격수기에 현혹되지 마세요. 그 합격수기가 잘못됐다는 말이 아닙니다. 유튜브 영상도 마찬가지예요. 잘못된 건 아니에요. 하지만 그것을 받아들이는 여러분이 잘못할 확률이 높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나 자신에 대해 확실히 분석을 하고 임하시길 바랍니다. 괜히 생동차에서 이 차까지 노렸다가 멘탈 깨져버려서 어? 유예생보다 못하게 될 확률이 충분히 있다니까요. 특별하게 합격했던 그런 예외적인 분들과는 다르게 우리는 그분들처럼 다 가진 상태로 합격할 수가 없어요. 우리는 그분들이 버린 건 버릴만 한 것만 버린 거고요. 그분들은 그렇게 뭐 조금 버렸든 많이 버렸든 상관없이 그분들은 어차피 합격할 수 있었던 분들이니까 우리 같은 평범한 사람들은 버려야 가질 수 있습니다. 버리고 그 자리를 채우는 거죠. 그런 의식 없이 가질 거 다 가지고 가족, 친구, 연애 뭐 다 있어 그냥. 그런데 합격하겠다? 여러분은 특별한 사람이 아닙니다. 술잔을 비워야 새술을 따를 수 있습니다. 내가 이대로 가도 되는가? 너무 그렇게 조급하게 조급하게 하려고 하지 마세요. 물론 마음은 이해가 됩니다. 하지만 마음대로 안 된다는 거 알고 계시잖아요. 그렇죠? 조금 더 자기 자신에 대해서 객관적으로 살펴보고 열심히 공부하되 조급증이 자기 자신의 멘탈을 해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이 점 분명히 알아두시고요. 자, 그러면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빵파.